요리 내비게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의 목적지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고르곤졸라 피자입니다. 또띠아를 후라이팬에서 앞뒤 뒤집어가며 구워주십시오. 살짝만. 꿀을 발라주십시오. 골고루 펴바른 뒤 모짜렐라치즈를 듬뿍 올려주십시오. 한 단을 더 추가하겠습니다. 꿀을 발라주시고 이번에는 다진 마늘을 듬뿍 올려주고 골고루 펴발라주십시오. 모짜렐라치즈를 듬뿍 올려주십시오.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 그릇에 옮겨 담고 오 분을 돌려주면 완성! 쭉쭉 늘어나는 치즈가 일품입니다. 간식으로도 술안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요리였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